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슬기로운 신앙생활 우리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죠? 단순한 어려움에서 건짐을 받는 것, 자, 그 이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교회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이 뭐예요? 영원한 심판에서의 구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이 어떻게 끝났죠? 자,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고 영상이 마쳐졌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자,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나누기 전에 먼저 두 구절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한 구절 더요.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무엇을 말씀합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길이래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진리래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생명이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대요. 왜요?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니 이 두 구절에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조금 어려운 이야기지만 잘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우리 교회 뒤에 참 아름다운 산이 있습니다. 그 산 이름이 뭐예요? 황금산입니다. 여러분 이 황금산 정상에 올라가기 위해서 여러 길들이 있습니다. 1코스부터 6코스, 그리고 황금길도 있대요. 이런 길들을 통해서 이 황금산 정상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마치 구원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구원이라는 정상에 올라가는데 1코스는 기독교, 2코스는 불교, 3코스는 힌두교. 자, 이렇게 모든 종교들을 통해서 구원이라는 정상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생각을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종교다원주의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다양성을 참 좋아하는 현대사회에서는 이 종교다원주의가 참 매력적입니다. 넉넉하고 다른 종교들을 포용하는 것처럼 보여지고요. 함께 공존하자, 뭐 그렇게도 보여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교회, 기독교에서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에 대해서 전혀 다른 타협은 없습니다.
구원의 길은 예수님뿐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왜 이 구원의 길은 예수님뿐이라고 말씀을 할까요? 왜 다른 종교를 포용하지 않고 왜 함께 공존하지 않고 기독교는 왜 구원의 길이 오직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할까요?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이 단순히 영원한 심판에서 건짐을 받아서 천국 간다, 이 천국 가는 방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의 아주 중요한 의미, 이 개념은 무엇이냐면 이 죄 때문에 깨어진 누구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죄 때문에 뒤틀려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회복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자, 그러니까 그 관계를 깨트리고 뒤틀리게 한 걸림돌, 자, 그게 뭐예요? 죄죠. 이 죄를 제거해야만 합니다. 자, 어떻게 이 죄를 제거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냥 종교 생활을 한다고, 내가 어떤 수행들을 한다고 여러분 이 죄가 제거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죄가 내 안에 남겨져 있어요. 자, 그런데 누군가 이 죄에 대한 대가를 대신 지불한다면 여러분 이 죄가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대신 이 죄값을 지불할 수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의 죄의 대가를 대신 지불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런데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죄인, 저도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same 죄인이에요. 제 코가 석자예요. 제가 저도 구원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죄인이 아닌 분이 여러분 죄인을 구원할 수가 있겠죠. 누가 죄인이 아니세요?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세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 우리 죄값을 대신 지불하실 수 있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의 죄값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지불하셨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나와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지불하신 그 죄값은 나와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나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을 영접하고 환영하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여전히 죄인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환영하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을 환영한다는 것 무슨 의미냐면 아하, 예수님이 역사 속에 계셨지. 여러분 이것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내가 받아들인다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내가 믿는다는 거고, 그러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누구를 위한 사건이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한 사건이 되었음을 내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가 믿는다는 거예요. 내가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죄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이 되고요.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지불하셨잖아요. 그 예수님 때문에 깨어진, 뒤틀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나는 무엇이 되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함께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무엇을 말씀합니까? 심판이 있답니다. 그러나 언제 심판이 있냐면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어요. 자, 저는 죽지 않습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이 다 죽어요. 여러분, 무슨 의미냐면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나는 죽어요. 그 말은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죄인에게는 반드시 죽음이 오고요. 죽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모든 죽는 사람, 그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그 죽음 이후의 심판, 이 하늘 법정이 열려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재판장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재판받는 사람은 누구예요? 저예요. 사탄은 뭘 할까요? 사탄은 저 옆에서 저의 죄를 고발합니다. 박신영은 죄인입니다. 그러니 저자는 영원한 죽음으로 가서 마땅합니다. 죽이십시오. 빨리 판결하십시오. 여러분, 사실 그러나 변명의 여지는 제 안에 없습니다. 저는 죄인이니까. 그러니 영원한 죽음, 지옥이라는 판결만이 저를 사실 기다리고 있죠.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사가 되셔서 증언을 시작하십니다. 자, 뭐라고 증언을 시작하시냐면 이렇게 증언을 시작하세요. 한번 볼까요? 재판장님, 피고 박신영은 죄인이 맞습니다. 죄인이니까 마땅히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재판장님, 피고 박신영이 받아야 하는 죽음의 형벌을 제가 십자가에서 대신 받았고 이 피고 박신영의 모든 죄값을 제가 이미 다 지불했습니다. 그러니 피고는 무죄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변호를 해주신다고요? 예수님이요. 자, 그러면 이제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 예수님의 변론, 이 예수님의 증언을 듣고서 이제 판결을 하시겠죠. 여러분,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판결하십니다. 피고 박신영은 무죄다 선고하시죠. 왜요? 이미 예수님께서 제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구원이에요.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1코스, 2코스, 3코스, A코스, B코스, C코스 아무거나 선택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착한 일을 했다고 받는 것도 아니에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나의 죄값을 지불하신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환영하고 믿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방법이 이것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 뭘 하시냐면 구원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구원의 은혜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늘 법정에선 무죄가 선고되어서 영원한 천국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문이 있는데요. 우리 천천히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고 그저 내가 잘 되기 위해 종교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날 여전히 사랑하고 계셨고 구원으로 초대하고 계셨음을 이제 알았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환영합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세 번째 슬기로운 신앙생활 주제처럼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환영하고 믿는 방법, 영접하는 방법밖에 없음을 여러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슬기로운 신앙생활 우리 네 번째 시간은 과연 우리가 예배를 왜 드려야 하는지 우리가 다음 주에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